아직도 그날을 잊을 수가 없어요. 아직도 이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의 충격을 잊지 못합니다. 미국 메릴랜드의 한 공원에서 수백만 달러를 들이고도 해결하지 못한 환경 재앙이 눈앞에 닥쳐왔다는 소문이었어요. 자연 보호를 위해 만든 공원을 어쩔 수 없이 폐쇄해야 할 정도라니 도무지 믿기 힘든 일이었죠. 그런데 그 절체절명의 위기에 어떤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한두 푼도 아닌 천문학적인 예산을 쏟아부어도 어찌할 수 없던 문제를 대한민국에서 온 사람들, 그것도 어느 중년 여성의 한마디가 전부였다고 해요. 미국 언론들이 처음 보도를 했을 때는 그저 특이한 미담 정도로 알려졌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 사건의 파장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카운티 공원 관리부는 그토록 골머리를 앓던 외래종 침입 문제를 순식간에 해결해버렸고 또 다른 주들까지 견학을 오기 시작했죠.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하며 전국 각지에서 전문가들이 몰려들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이건 단순한 환경 문제 해결이 아니라 문화를 바꾼 역사적 순간이다 라는 극찬이 쏟아졌죠. 도대체 무엇이 그렇게 대단했을까요? 한국에서 온 한 여성이 외쳤다는 말 한마디는 대체 무엇이었는지, 또 어떻게 잡초 취급받던 어떤 식물이 한순간에 귀중한 보물이 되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더 놀라운 건 미국 정부가 공식 문서에 한국인의 지혜를 기록으로 남겼다는 사실입니다. 그저 그런 호기심 어린 찬사가 아니라 실제로 제도까지 바꿔가며 새로운 문화현상을 만들어냈죠. 오늘 소개해드릴 이야기는 이 모든 사건을 직접 경험한 미국인 공원 관리자의 생생한 증언과 그와 손잡고 문제를 해결한 한국인 이민자 커뮤니티의 전통 지식에 관한 놀라운 기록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이 알고 있는 환경보호의 상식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사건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 사건이 보여주는 건 기술과 예산만으로는 풀리지 않던 문제를 문화와 전통의 지혜가 단숨에 해결해버렸기 때문이니까요. 자, 이제 긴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미국 메릴랜드주 몽고메리 카운티의 어느 평화로운 공원, 싱그러운 숲, 아름다운 잔디, 그리고 놀이터에서 뛰노는 아이들까지. 겉보기엔 평온하기 그지없었지만 사실 이 공원은 거대한 생태 위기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이십 년 넘게 공원을 지켜온 한 남자, 존 밀러. 규칙의 사나이라는 별명까지 얻은 그가 어떻게 이 곤경에서 벗어났고 누가 그를 구해주었는지 이제부터 하나씩 살펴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몽고메리 카운티 공원 관리부에서 중간 관리자로 일하고 있는 존 밀러입니다. 이십 년 동안 공원을 돌봐왔고 자연을 지키기 위해선 규칙과 절차가 가장 중요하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동료들은 저를 규칙의 사나이라 부르며 놀리곤 하지만 저는 그 별명을 내심 좋아해요. 그만큼 제 일에 열정이 있다는 거니까요. 그런데 몇 해 전 제 경력 중 가장 끔찍한 악몽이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어느 날 아침 평소처럼 팀원들과 회의를 하러 회의실에 들어갔는데 테이블 위에 놓인 자료들을 보고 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여러분, 외래종 식물 확산 문제가 심각해졌습니다. 그날 제가 팀원들에게 제시한 지도에는 공원 전역을 마치 악성 종양처럼 침투해 나가는 붉은색 표시가 가득했습니다. 정확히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작은 점 몇 개에 불과하던 그 표시들이 어느새 공원의 삼십 퍼센트나 차지하게 된 거죠. 처음엔 그냥 잡초겠지 싶어 대수롭지 않게 넘겼는데 이 식물은 일반 제초제로도 효과가 없고 심지어 물리적으로 뽑아내도 며칠이면 다시 자라나곤 했습니다. 이미 세 종류의 강력한 제초제를 시도했지만 뿌릴수록 더 번창하는 기현상에 물리적으로 제거해도 재생이 너무 빨라 다른 식물들을 다 잡아먹는 수준이었어요. 일부 구역에선 아이들이 피부 발진을 일으켰다는 민원까지 이어졌어요. 당시 우리 팀원 브라이언이 제초제를 더 강하게 쓰면 어떻겠냐고 제안했지만 제가 사진을 보여주자 모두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 사진엔 오히려 더 무성해진, 보기엔 파릇파릇 예쁜데 공포스러울 만큼 빠른 속도로 번식하는 이 식물이 찍혀 있었거든요. 저는 깊은 한숨을 쉬며 공원 밖 풍경을 봤습니다. 놀이터에서 뛰노는 아이들, 강아지와 산책하는 노부부, 그리고 지저분하게 우거진 정체불명의 식물까지. 왠지 모르게 그 식물들이 이제 공원은 우리의 것이라고 외치는 듯 느껴져 섬뜩하더군요. 회의를 마친 뒤 직접 현장에 나가서 제초제를 뿌려보기로 했습니다. 땀을 뻘뻘 흘리며 제초 작업을 해도 전혀 수그러들 기미가 없었습니다. 가깝게 들여다보니 잎 모양과 향기가 범상치 않았어요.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어 여러 번 검색해봤지만 정확히 일치하는 종을 찾을 수 없어 답답했습니다. 아마 북미에서 보기 드문 외래종인 것 같았죠. 그때 공원 입구관리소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밀러 씨, 또 민원이 접수됐습니다. 이번엔 어린아이가 피부 발진이 생겼다고 해요. 이미 가슴이 답답한데 민원까지 밀려드니 완전히 진퇴양난이었죠. 마치 전쟁터에 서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몰랐죠. 한여름이 오기 전에 이 문제가 완벽하게 해결될 것이라는 걸요. 며칠이 흘렀지만 뾰족한 대책은 세우지 못했습니다. 카운티 환경국에도 도움을 요청했지만 돌아오는 답변은 추가 조사 후 대책을 논의하겠다는 관료적인 말뿐이었어요. 저는 오랜 경력 덕에 웬만한 잡초는 다 다뤄본 것 같은데 이렇게 끈질긴 식물은 처음이었습니다. 제초제를 뿌리면 뿌릴수록 더 번성하고 가만 놔두면 주변 식물을 모조리 잡아먹으니까요. 그러다 어느 날 오전 공원 중심부에서 또다시 제초 작업을 하고 있을 때였어요. 누군가 제 곁으로 다가오는 기척이 느껴졌습니다. 고개를 들어보니 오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단정한 차림의 아시아계 여성 한 분이 서 계셨죠. 저는 작업용 마스크를 잠시 내리고 말씀드렸어요. 죄송하지만 이 구역은 현재 제초 작업 중이라 출입을 삼가주셔야 합니다. 최근에 이 식물이 공원 전체로 퍼지고 있어요. 제 말을 듣더니 그 여성은 어딘가 알고 있다는 표정을 짓다가 깜짝 놀란 듯이 말했습니다. 이거 혹시 쑥 아닌가요? 한국에서는 아주 귀한 약초로 쓰이는데요. 저는 순간 아연실색했습니다. 저희가 그렇게 골머리를 앓아온 외래종을 딱 보고 한눈에 쑥이라고 알아맞히다니. 그 여성의 이름은 리사 킴이었습니다. 오래전에 미국으로 이민 왔지만 한국 전통 문화를 잘 아는 분이라고 하더군요. 이건 그냥 잡초가 아니에요. 한국에선 봄이면 쑥을 채취해 국을 끓여 먹고 뜸도 뜨고 심지어 떡도 만들고 정말 다방면으로 사용되는 약초랍니다. 라고 설명하는데 그 말이 제 귀에 불현듯 새로운 가능성으로 다가왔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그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하고 웃어넘겼을 겁니다. 하지만 몇 개월 동안 모든 수단을 동원해도 해결 기미가 보이지 않았던 문제잖아요. 어떻게든 작은 실마리라도 붙잡아야겠다는 심정이었습니다. 그래서 리사킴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혹시 이 쑥을 없애거나 다른 방식으로 유용하게 쓸 방법이 있을까요? 리사는 눈이 반짝였어요. 사실 쑥은 정말 생명력이 강한데 그만큼 귀한 효능이 많아요. 한국에서 약쑥으로도 불리고 비타민과 미네랄이 많아서 예전에는 영양이 부족한 시절에 쑥을 먹어 몸을 보충하곤 했죠. 게다가 한방에서는 해독작용이 뛰어나다고도 해요. 그녀가 신이 나서 설명하는 걸 들으니 이 식물이 단지 제거 대상만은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 이 많은 쑥을 채취해 가실 분이 있다면 우리로서는 오히려 고마운 일 아닐까 하는 아이디어가 스쳤어요. 그래서 제안했죠. 혹시 주변에 이 쑥을 필요로 하는 분들이 많다면 공원 측에서 공식적으로 쑥을 채취해도 된다고 안내를 하면 어떨까요? 그럼 저희도 잡초 문제를 해결하고 한국 분들은 귀한 식재료를 얻어 가실 수 있으니 일석이조 아닙니까? 눈앞에 펼쳐진 그림은 완벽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었죠. 바로 미국 공원 규정이에요. 대부분의 주시에서는 공원 내 식물 채취가 불법이거든요. 아니, 외래종이니 상관없지 않냐고 할 수도 있지만 일단은 모든 식물에 동일한 규제가 적용됩니다. 더군다나 카운티 환경국은 외래종을 최대한 빨리 제거하라는 입장이었지 이걸 채취 행위로 풀어주는 것에는 부정적이었죠. 그렇다고 포기할 순 없었습니다. 리사킴과 저는 어떻게든 이 채취 아이디어를 허락받아 보자며 의기투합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때부터 상상도 못할 드라마틱한 전개가 시작됩니다. 리사킴은 지역 한인회에 연락해서 우리 공원에 쑥이 잔뜩 자라고 있는데 이걸 채취해서 건강식이나 한방 재료로 활용할 수 있다고 알렸습니다. 그러자 한인회 어르신들을 비롯해 한국 전통 문화에 관심 있는 사람들, 그리고 심지어 여러 한인 단체들이 너도나도 참여하고 싶다며 러브콜을 보냈다고 해요. 한편 저는 카운티 환경국의 담당자인 마크 애덤스를 설득해야 했습니다. 전화선을 잡고 수십 번 통화를 시도했고 이 식물이 쑥이며 한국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어떤 의학적 근거가 있는지 밤새 정보를 모았어요. 리사킴은 한국 한의학 관련 논문과 쑥의 다양한 조리법, 한방 약재로서의 가치 등을 영문으로 번역해서 제게 잔뜩 보내줬습니다. 결국 마크 애덤스가 직접 현장을 보러 가겠다고 하더군요. 저는 내심 큰 기대를 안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원래 철저하게 규정을 따지는 공무원이었거든요. 그런데 리사킴이 등판에 쑥떡과 쑥차 그리고 쑥 부침개까지 싣고 나타났습니다. 그 맛과 향에 반한 마크 애덤스의 표정은 지금도 잊을 수 없어요.
이게 생각보다 맛있네요. 아주 고약한 풀인 줄만 알았는데 이런 식재료도 될 수 있군요. 이때부터 분위기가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리사킴이 이건 단순한 식물 채취가 아니라 문화적 교류이자 환경정화 프로젝트라고 강조했거든요. 단순히 외래종을 없애려는 게 아니라 자원봉사자들이 공원에서 약용식물을 채취해가고 자연적으로 공원을 정화하는 윈윈 전략이라는 거였죠. 마크는 여전히 서류와 규정 문제를 들이밀며 난색을 표했지만 자원봉사 환경정화 프로젝트라는 꼬리표를 달아주면 한시적으로 특별 허가를 고려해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문제는 이 허가 신청서가 어마어마하게 복잡하다는 거였죠. 기존 규정을 뒤집는 전례 없는 제안이었으니 당연히 넘어야 할 산이 많았습니다. 제가 허가 신청서와 씨름하며 머리를 싸매고 있을 무렵 리사킴은 이미 지역 한인 단체들에 연락해서 도움을 받으려 뛰어다녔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제 사무실로 믿기 힘든 인파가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한국계 변호사, 의사, 상공회의소 관계자, 심지어 한인 교회 단체에서 우리도 참여하겠다며 자진해서 찾아온 거예요. 박용환 변호사가 복잡한 허가 서류를 검토해 법적 허점을 보완했고, 한의사의사 모임은 쑥의 의학적 효능을 과학적으로 정리해 보고서를 작성했으며 상공회의소 회원들은 홍보 및 자원봉사 네트워크를 구성했습니다. 제 사무실이 순식간에 작은 전쟁 지휘본부가 되었습니다. 하루아침에 그렇게 많은 사람이 모여 몽고메리 카운티 공원에 쑥 채취하러 가자 며 한마음이 된 걸 보고 저는 인생 처음으로 문화의 힘을 실감했습니다. 본인들 이익과 직접 관련이 없어도 자신들의 문화와 정체성이 담긴 식물이라면 이렇게 단결할 수 있구나 싶었죠. 다 함께 밤늦게까지 일한 끝에 허가 신청서가 아니라 거의 학술 논문집 같은 수준의 종합 제안서가 탄생했습니다. 쑥의 생태학적 특징, 의학적 과학적 연구 사례, 사회문화적 가치, 그리고 환경정화 효과까지 전부 담아냈어요. 이걸 카운티 환경국에 제출하던 날 담당자 마크 애덤스는 표정이 아니, 이게 다 뭐지? 하는 심드렁함에서 서류를 한 페이지씩 넘길 때마다 점점 진지해지더니 진짜 진심이군요라는 말 한마디를 내뱉었답니다. 이틀 뒤 카운티 환경국으로부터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밀러 씨 축하합니다. 이번 프로젝트에 대해 상부에서 특별 허가를 승인했습니다. 단 조건이 있었습니다. 우선 첫 행사는 시범 프로젝트로 진행하고 성과에 따라 지속 여부를 결정한다는 거였어요. 그래도 공원 내 식물 채취는 불법이라는 기존 규정을 살짝 완화해줬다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엄청난 성과였습니다. 리사킴과 한인 커뮤니티는 열렬한 환영의 뜻을 밝혔고 바로 날짜를 정하기 시작했죠. 쑥은 또 언제 캐느냐가 중요하다고 하더군요. 올해는 유월 초가 최적이라는 전언이 있었고 그 시점에 행사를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이게 정말 잘 될까? 하는 의구심과 함께 또 한편으론 기묘한 설렘이 있었습니다. 외려 상부에서 행사가 실패하면 강력한 제초제를 전면 살포한다고 엄포를 놓았거든요. 과연 많은 사람이 공원에 와줄까? 과연 쑥이 잡초가 아닌 보물이 되어줄까? 여러 가지 걱정이 뒤섞인 채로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유월 오일 토요일, 저는 일찍부터 공원 입구에 안내 표지판을 설치하고 자원봉사자들을 맞이할 준비를 했습니다. 날씨는 기가 막히게 맑았어요. 새벽부터 가슴이 두근거렸죠. 보통 작은 지역 행사는 몇십 명 정도 모이면 다행이라고 생각했는데 아침 여덟 시가 되기도 전에 주차장이 인파로 붐비기 시작했습니다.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어르신들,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나온 젊은 부부, 궁금증에 끌려온 현지 주민들, 심지어 워싱턴 포스트 기자와 지역 티비 리포터까지. 설마 이 정도로 많은 분들이 오실 줄이야. 저는 조금 당황스러웠지만 곧 설렘으로 바뀌었습니다. 공식 인사말을 짤막하게 건네자 김영희 할머니가 무대 앞으로 나오셨습니다. 나이는 팔십 세가 훌쩍 넘어 보였지만 기운이 대단해 보이셨어요. 이 할머니가 직접 시범을 보이며 쑥을 캐는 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뿌리 부분을 살짝 비틀어주듯이 뽑아야 내년에 또 잘 자라지요. 쑥은 자리만 잘 잡으면 금방 번식하니까 필요한 만큼만 채취하고 자연도 아껴주세요. 할머니의 말에 모두 귀를 기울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쑥 채집이 시작됐는데 그 광경은 그야말로 장관이었어요. 공원 곳곳에 백 명 가까이 되는 사람들이 삼삼오오 모여 쑥을 뽑는 모습이라니. 어르신들은 경험담을 전수하고 아이들은 바구니를 들고 할머니 여기 쑥이 많아요 하며 뛰어다니고 미소를 띤 얼굴들이 공원에 가득했습니다. 카운티 환경국에서 나온 마크 애덤스도 그 현장을 지켜보면서 고개를 끄덕였죠. 처음엔 의심이 컸는데 이게 정말 대단한 문화적 힘이군요. 잡초 제거를 이렇게 긍정적으로 바꾸다니. 정오 무렵엔 공원 중앙광장에서 잠시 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인회에서 준비한 쑥떡, 쑥차, 쑥 부침개, 심지어 쑥 아이스크림까지. 처음 보는 현지 주민들은 이게 대체 무슨 맛일까? 하면서도 막상 먹어보곤 오, 이거 특유의 향이 아주 매력적이다 며 감탄했습니다. 기자들은 연신 사진을 찍고 오늘 행사는 사실상 한국 문화 축제 같네요 라고 얘기하더군요. 오후가 되어 다들 돌아갈 시간이 되자 아침까지만 해도 쑥밭 같던 공원 구역이 깔끔하게 정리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불과 하루 만에 제초제 한 방울도 쓰지 않고 공원이 원래 모습을 되찾아 가고 있었어요. 그날 행사에 참여한 분들 중엔 한국 전쟁 당시 미군과 함께했던 고령의 참전용사도 계셨습니다. 팔십 대 할아버지 세 분이 일부러 먼 도시에서 두 시간씩 차를 몰고 오셨죠. 그중 한 분이 제 손을 붙잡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한평생 미국에서 살면서도 고향의 쑥 냄새를 맡을 줄은 몰랐소. 오늘 이 향을 맡으니 마치 어린 시절로 돌아간 기분이야. 할아버지 눈가에 맺힌 눈물을 보면서 제 가슴도 먹먹해졌습니다. 이건 그저 잡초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고향과 기억, 그리고 정체성을 되살려주는 일이었구나 싶었죠. 정말 이 프로젝트를 해보길 잘했다는 생각이 절로 들었습니다. 행사가 끝난 뒤 여러 미디어에서 취재해 간 기사나 뉴스에 이 이야기가 널리 전해졌어요. 그중 워싱턴 포스트는 이색적이고도 감동적인 환경정화 프로젝트라며 큰 지면을 할애해 소개해 주었습니다. 특이하게도 한국인들이 보물처럼 여기는 약초가 미국 공원에선 잡초로 취급받았다라는 부분에 꽤나 흥미를 보이더군요. 행사가 성공적으로 끝나고 저와 한인 커뮤니티는 결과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그리고 몇 주 뒤 환경국에서 도착한 공식 평가 보고서를 보고 저는 또 한 번 놀랐습니다. 몽고메리 카운티 공원 쑥 채집 프로젝트 평가 결과 매우 우수, 생태계 균형 회복에 탁월한 효과를 보였고 문화교류 측면에서도 모범 사례. 마크 애덤스는 별첨 코멘트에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번 사례는 외래종 문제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시했으며 한국인의 문화적 지혜가 곧바로 환경 개선에 기여할 수 있음을 증명했다. 따라서 매년 정례 행사로 진행할 것을 권고함. 그렇게 카운티 의회에서도 공식 회의를 거쳐 유월 오일을 쑥 채집의 날로 지정하게 됐습니다. 한인 커뮤니티를 비롯해 지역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공원에 모여 쑥을 채취하며 환하게 웃는 모습이 해마다 뉴스를 장식하게 되었죠. 동시에 다른 주에서도 우리도 쑥 프로젝트를 해보고 싶다는 연락이 왔고 실제로 몇몇 도시에서 벤치마킹을 해갔다는 후문입니다. 이제 매년 유월이면 저희 공원은 푸른 잔디 대신 쑥 향기로 가득 차고 곳곳에서 한국어와 영어가 뒤섞여 즐겁게 떠들어대는 모습이 펼쳐집니다. 사람들은 쑥을 모아 각종 요리를 해먹거나 한방치료용으로 쓰기도 하고 다양한 문화체험 프로그램도 함께 운영하게 되었어요. 몇 년 전만 해도 저는 이 공원을 포기해야 하나 고민했습니다. 부정적인 민원에 시달리고 강력 제초제도 듣지 않는 끔찍한 외래종 침입에 매일같이 스트레스를 받았으니까요. 그런데 한국인들의 오래된 전통 지식 하나가 이 모든 걸 뒤바꿔 놓았습니다. 어느 날 한인의 어르신 한 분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쑥이 자라는 걸 보면 우리 민족이 걸어온 역사도 떠올라요. 척박한 환경에서도 끈질기게 뿌리를 내리고 결국 꽃을 피우는 거죠. 그래서 쑥이 항상 고향의 상징이었답니다. 저는 이제 그 말을 절실히 이해합니다. 쑥은 단순히 식용 약초가 아니라 문화와 정신의 상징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때론 다른 나라에선 잡초로 취급될지 몰라도 누군가에겐 귀한 재료이자 삶의 지혜가 담긴 보물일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리사 킴과 함께 프로젝트를 추진하면서 제가 가장 크게 배운 교훈은 위기는 위험과 기회가 공존한다는 한국어의 뜻이었습니다. 처음엔 저희 공원에 닥친 외래종 대량 번식이란 문제가 재앙이라고만 생각했는데 그걸 다른 관점으로 보니 의외의 해결책이 있었다는 거죠. 그 과정에서 법과 규정이란 장벽도 무너지고 문화와 전통 지식이 힘을 발휘하는 걸 보면서 이제 저는 더는 제 자신을 규칙의 사나이라고 부르지 않으려고 합니다. 때론 규칙을 유연하게 조정해주는 게 자연과 사람 모두에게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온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일을 마치고 공원을 거닐다 보면 요즘은 마음이 정말 편안합니다. 이곳저곳에서 쑥 향기가 솔솔 풍기는 걸 볼 때마다 이 모든 걸 한국인들의 지혜가 변화시켰구나 하고 감탄하게 되죠. 저 혼자서는 평생 겪어도 해결 못했을 외래종 문제를 수십 년 전 미국으로 이민 온 한 여성분과 그분을 통해 똘똘 뭉친 한인 커뮤니티가 단숨에 해결해버린 거니까요. 이제 이 이야기는 메릴랜드 지역을 넘어 미국 전역에서 관심을 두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환경 문제와 관련해 기술과 예산이 전부가 아니다. 문화와 전통에서 솔루션이 나올 수도 있다는 인식이 생겨난 거죠. 실제로 여러 도시에서 쑥뿐만 아니라 다른 외래종 문제도 이런 식으로 풀어낼 수 없을까? 하고 연구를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한편 매년 열리는 쑥 채집의 날이 되면 공원에는 은은한 쑥 향과 함께 노인분들의 웃음소리, 아이들의 제잘거림, 취재진의 셔터 소리가 어우러지며 축제 분위기가 펼쳐집니다. 그곳에서 사람들은 자연과 더 가깝게 교감하고 한국 전통 문화를 몸소 체험하며 두 문화가 서로에게 줄 수 있는 선물을 확인하죠. 결국 이 사건은 한국인의 지혜가 미국 공원의 환경 문제를 해결했다는 단순한 미담을 넘어 문화 교류가 만들어낸 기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전 세계 많은 사람이 알아주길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가 단순히 다른 나라라고 배척하거나 낯설어하기보단 서로가 가진 전통과 문화를 존중하고 거기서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으니까요. 다음에 혹시 메릴랜드에 오시게 된다면 꼭 한번 이 공원에 들러보세요. 한여름의 따사로운 햇살 속에서 쑥을 캐는 사람들, 그리고 인간과 자연이 조화롭게 공존한다는 걸 몸소 보여주는 놀라운 풍경을 만나게 되실 겁니다. 그 풍경은 분명 여러분께도 세상을 좀 더 다르게 볼 수 있다는 깨달음을 줄 거라 믿습니다. 이 사건이 여러분께도 위기는 곧 기회이고 서로 다른 문화가 모이면 기적이 일어난다는 용기를 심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고향이나 과거의 경험 속에서도 이런 숨은 지혜가 있지 않으신가요? 혹은 여러분만이 아는 특별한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했던 적이 있으신가요? 부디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 모두가 각자의 문화와 전통에 더 많은 자부심을 갖고 동시에 다른 문화에도 열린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이런 따뜻하고 놀라운 사연들이 더 많이 퍼져나가기를 기대하며 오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